으아, 그만 좀 쫓아와!
거기서요! 주란 말이야!
아니, 배지 맡겨놨냐? 아이, 그러면은 오케이. 나는 배지 보관함 다 꽉 찼으니까 이 시아루 배지를 걸고 칼싸움에서 승리하면은 배지 하나를 주도록 하지.
좋습니다. 덤비시죠.
간다. 발도술. 자! 와!
우와!
와!
절대 질 수 없어!
와! 아!
<laughs>
<laughs> 아이고, 저도 못 드시네요. 좋아, 새로운 미션 받을 시간이다.
우와, 오늘의 배지구나!
아, 이 녀석 배지만 보면 아주 그냥 이제 미치는구나.
아, 지금 얻으면 안 되나요?
아, 안 돼.
왜, 얻고 싶다!
미션을 실패할 수도 있잖아.
저희가 실패할 리가 없잖아요.
나만 클리어하는 그런 미션일 수도 있잖아.
에이, 설마요. 빨리 읽어봐요.
뚜시! 오십사 회차 미션 지령서! 미션! 부자가 되어라! 사이님과 고미님 돈을 모아서 백만 원을 모으세요. 모으지 못할 시 둘 다 대머리 스킨을 적용합니다. 끼끼끼.
어, 어?
에에에? 더블 대머리는 좀. 보상은 윙 배지 플러스 ultra space teleporter. 잠깐만, 이거 배지 때문에 뿐만이 아니라 울트라 스페이스를 갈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잖아.
근데요, 사장님.
에?
저희 대머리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왜? 고미 너 돈 많잖아.
저 많아봤자 이십만 원밖에 없다고요.
어, 나는 이만 칠천 원? 아.
봐봐요.
<laughs>
어떻게 팔십만 원 가까이를 모아요.
아, 아니야. 일단 끌어 모아서 한번 상점 가서 탈탈 털어보자.
아, 오케이. 상자로 출발!
에이, 나도. 좋아, 돈 되는 아이템 별의 조각, 별의 모래? 이것도 팔 수 있나?
빨리 팔러 가요.
오케이. 에이, 점프! 우와, 상점 도착! 돈만 다 모인다면은 오늘 미션 엄청 빨리 깨고 빨리 퇴근할 수 있다고. 오, 나 고대왕관 삼십만 원이야. 아니, 이래봤자 삼십삼만 원밖에 없는데?
저 백 원 벌었어요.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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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원?
왜?
아이, 그, 그렇다는 말은 지금 부족한 금액이 대략 오십만 원?
저, 저희 대머리 되는 건가요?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동물원에 전화해서 곰 얼마냐고 좀 물어봐야겠다. 아, 싸, 싸, 싸.
아, 우리 동료잖아요.
아, 아니, 아, 농담이지. 아, 그나저나 곰이야.
뭐예요?
아, 이럴 줄 알고 내가 생각해둔 게 있다고.
무엇입니까?
그것은 따라와 보면 안다고.
오케이, 빨리 가요.
좋았어, 출발!
아니, 이게 뭐예요?
음, 내가 준 옷은 잘 입었구만.
왜 이런 범죄자 같은 모습을 하고 있냐고요?
아이, 범죄자라니. 아니야, 아니야, 곰이야. 내가 알아둔 금은보화가 많이 들어있는 성을 조금 약탈하는 것뿐이야.
그게 범죄자잖아요.
에헴, 아이, 그냥 어, 멋있는 도적 집단이라고 말하자.
도적? 저희 도적 되는 거예요?
그치, 그치. 도둑보다는 어 도적, 아니 뭐 같은 건가? 뭐 아무, 아무튼 뭐 그런 어, 멋있는 거야, 곰이야. 어, 할 거지?
우리는 도적단!
사이와 고미!
우후!
그나저나 저 앞에 문을 열어보면은 저기 있는 빨간색 기사 보여?
응, 보여요.
저 녀석을 쓰러뜨려야 돼.
가, 강해 보이는데 쓰러뜨린다고요?
걱정 마. 경비원은 이 녀석이랑 저 뒤에 있는 한 녀석 더 있는데 오늘 진짜 경비가 허술한 날이거든?
오늘이 기회군요.
그니까 어서 빨리 가서 배틀 걸어버려.
오케이, 출발합니다.
출동! 닌자 고미! 도적 고미!
오케이, 덤벼라.
좋았어.
<laughs> 나는 도적단 이성을 들어가겠다.
우와!
폭풍!
거다이맥스 괴력몬?
우와!
우와, 경비원도 이 정도로 강하단 말이야.
그래도 제 상대는 안 된다고요. 빠샤!
유호!
다음은 노보청.
와, 노보청도 상당히 강한 포켓몬이지. 아! 아! 아니 이럴 수가. 역시 운이 안 좋아 고미.
미어체!
오! 바로 그냥 에스퍼 공격 고고! 좋았어!
빠샤!
좋았어! 어, 잠깐만. 저, 저분은
삼촌, 왜 여기 계세요?
<laughs> 삼촌을 때릴 거야?
약하게 때려드릴게요.
<laughs> 약한 게 파동탄? 오!
<laughs>
야, 삼촌이 이거 뮤츠 없애버렸는데? 이거 선 넘은 거 아님?
으, 삼촌, 봐줄 수 없어요. 빠샤!
으, 삼촌을 없애버리다니.
어, 없애다녀. 퇴근시켜드린 거예요. 간다, 지근거리.
오, 강력한데?
오이, 뚱땡이, 없어져 버리라고. 우와!
<laughs>
제가 뚱땡이라 놀려서 화났나봐요. 나오라!
으, 황금우파.
빠샤! 파동탄! 뜨!
요, 좋았어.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인가?
어? 손님, 이거 봐요.
동전?
이 기사들 처치하면은 동전을 주나봐요.
예? 좋아, 그럼 속전속결 빠르게 없애주겠어. 짜랑고고? 이 녀석은 육백 족도 사용하는구나.
안쪽에 있는 녀석이 더 강한 건가?
좋아, 다이드라곤! 해!
오호!
강해봤자지.
레쿠자 앞에선 모든 포켓몬이 평등하다고!
그렇지, 간다. 다이제트! 빠세이!
우와!
레쿠자 원맨쇼 시작합니다. 자, triple quadra kill 가나요?
한 마리다!
오?
오!
진짜 마무리 가나요?
뭐야?
듀! <laughs>
<laughs> 역시 레쿠자 믿고 있었다고!
좋아, 시간 단축이 아주 잘 됐어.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성 내부에는 경비가 없으니까 저기 보이는 저런 상자 아이템에 있는 모든 아이템은 모두 다 우리 거라고.
모두 다 제 거죠?
야, 야, 무슨 소리야? 오, 뭐야?
으악!
오, 기록의 덩어리 부활초.
뭐?
나이스, 다 가져가.
아이 뭐? 아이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상자 여기 있다. 오호, 오, 기어비띠 동전.
아, 어디야 어디야? 오호호, 이거 보세요 사장님.
어허.
고대 석상이에요.
어, 방금 나도 얻었는데. 에이, 이 층이 더 돈이 많을 거야. 이 층에 보물창고는 어디 있는 거지? 어라? 어, 뭐야? 분명 성 내부엔 사람이 안 남아있다고 들었는데? 코미야, 빨리 올라와.
어, 뭐예요?
아니, 크, 크, 큰일 났어. 성을 지키고 있는 기사가 한 명 더 남았어.
잠시만, 눈이 너무 빨간데요.
거기다가 아까 만났던 기사들이랑은 차원이 다른 수준인 것 같아.
사장님, 도적단의 리더로서 모범을 보이시죠?
에? 아니, 이럴 때만 리더 취급해주고, 아니 나보고 그럼 결국에는 저 사람 이기고 오란 소리잖아.
아, 할 수 있잖아요. 문지기도 레쿠자로 한방컷 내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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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그렇지 뭐. 음, 좋아, 역시 내가 아니면은 누가 하리. 어이, 너가 여기 마지막 남은 트레이너냐? 이 녀석들 나의 막대한 돈을 노리고 온 도둑들이로군. 절대 내 뒤에 보물창고가 있다는 정보를 알려줄 수 없다.
에?
에?
저, 저, 저 녀석 바보예요?
아니, 알려주셨는데요? 어? 아니, 이 녀석들이 나를 조롱하다니! 덤벼라! 이런 멍청한 기사 녀석! 빠르게 없애주고 저 뒤에 있다는 보물창고를 털어주도록 하지.
과연 무슨 보물이 들어있을까?
기다려 고미! 쏜살같이 끝내주도록 하지. 오야!
우와!
간다 간다! 에어 슬래시! 으악!
어이!
아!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닌데? 왜 이렇게 세? 야!
오!
됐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저 자시안?
아 잠깐만, 밀어줘? 성스러운 칼! 와! <laughs> 아! 어, 어, 고미야, 이거 안 되겠어. 네가 좀 어떻게 해줘.
아휴, 안 되겠군요. 제가 단장이 되어서 배틀하겠습니다.
조심해 고미야. 그 녀석 엄청난 포켓몬들을 사용한다고.
믿으라고요. 간다! 다이썬더!
오, 좋은 판단.
빠샤!
와, 케르디오를 잡고 시작한다고?
저를 믿으시라고요.
오케이, 믿고 있어.
다음은 다이노클!
아,
갑니다. 사우전드 웨이브!
나이스.
또다시 성검사 포켓몬이 나왔군요.
아!
으악!
아, 거의 다 잡았는데.
흑마탄 버드렉스! 빠샤!
오, 나이스. 어, 뭐야, 잠깐만. 저 자시안 아까 거망펌이었는데 힘을 잃었는데?
사장님이 힘을 빼줘서 일었나봐요. 아스트랄 비트!
와, 아깝다.
까비!
야, 저 녀석은 거망폼을 잃었는데도 세네.
기사님, 저기 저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다요. 저 사람을 잡아가시죠.
아, 아니 야 고미, 이게 무슨 소리야? 혼자 발빼기냐?
아이, 전 때리지 마세요.
에이, 이, 이 사람이 안 때려도 내가 때릴 거야. 야, 이. 아이, 그리고 이 녀석을 이길 수 있는 엄청난 포켓몬 파티를 드디어 완성했단 말이야.
이길 수 있어요?
당연하지. 바로 보여주도록 하겠어. 두시. 자, 일단 케르디오 먼저 다이맥스 써서 다이썬더. 좋아 좋아. 일단은 케르디오 먼저 없애야 돼. 그렇지.
우와!
자, 다음은 테라키온. 이건 뭐 다이너클. 그렇지. 자, 이 정도면은 제라오라 아주 잘해줬다는 말이지.
가능성이 보이는데요?
자, 다음은 그란돈 어느칼.
나이스!
그렇지. 자, 다음은 자마젠타. 아이고, 이거 나를 얕보는 건가? 자, 한 번 더 더네칼. 그란돈 수고 많았고, 자마젠타는 에스퍼 강철인 황혼의 사자로 잡아줘야겠어. 보통 가이저.
나이스!
자, 다음 자시안이라. 일단은 메테오 드라이브를 쓰고 싶은데 제발 버티기를. 아!
으, 까비.
으, 이 자시안 생각해보니까 네 가지 타입의 공격을 썼었지?
맞아요.
그렇다면은 나의 거망폼 자시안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거수참!
나이스!
그렇지! 자, 다음 코바르온 성스러운 칼! 그렇지! 아, 이 녀석 너도 성스러운 칼이냐? 마세이!
우와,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맞아! 비리디오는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나왔지?
비행 네 배니까 빨리 공격해요.
활용 점성! 뚜시!
드디어 이겼다!
오! 이것은 레버?
아까 저 녀석이 말하기로 내 뒤에 보물창고가 있다 했잖아요.
근데 뒤에는 그냥 막혀있는데?
이 검은 천막이 약간 수상한데. 오!
오? 뭐야? 왜? 아니, 이런 이런 공중에다가 창고를 만들어놨네?
문이 있어요!
야!
아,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오, 대박! <gasps> 곰이야, 사이코키네시스, 도깨비불, 오물폭탄. 오, 다 필요한 것들. 자, 동전도 많고.
우와!
야, 이거 기술머신 안 써도 상점에 팔면 비싼 거 알지?
응! 다 빨리 챙겨요!
우와! 대박! 사탕? 고대 항아리다! 야, 이거, 아, 이거 엄청 비싼 아이템도 있어.
우와! 석상도 있어요!
우와, 다 챙겼다. 여기 큰 상자는 뭐가 있는 거지?
오! 마스터볼!
어, 어, 나이스! 자, 잠깐만. 우리 뒤에서 누가 속삭이는 것 같지 않아?
요정 같은 애들이 있는데요?
아니, 이 녀석들은 전설의 포켓몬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이야.
이게 전설이라고요?
맞아. 그건 이 녀석들이 왜 여기 있지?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이 철창에서 풀어주자.
오케이! 빨리 부셔버려요!
예. 이 나쁜 녀석들 감히 전설의 포켓몬, 그것도 정령들을 가두다니.
빨리 나와!
빨리 나오렴 얘들아.
우리를 풀어줘서 고마워! 너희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우리를 데려가 주겠어?
어? 그렇다는 말은 세 마리의 전설이 공짜? 물론이지. 엠라이트, 유크시, 아그놈은 포켓볼로 들어갔다.
오! 정말로 포켓볼로 들어갔잖아.
여기 안에 전설이 있다는 거죠? 전 아그놈 갖고 갈래요.
아, 나는 엠라이트. 얍.
얍.
여기 하나 남은 유쿠시는 누가 가져가지?
음...
음...
사장님, 이렇게 하죠. 저는 사실 전설보다는 배지가 더 좋아요.
아! 오늘 보상에 윙 배지가 걸려있지? 그러면은 이 미션 클리어하고 나서 얻는 윙 배지 두 개 너 다 가져.
근데 배지가 중복이잖아요.
아니 뭐 그거는 일단 배지 보관함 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배지 중에 하나 고르도록 해.
오, 좋아요.
오케이, 그럼 유쿠시는 내가 먹는다! 오! 자, 그럼 바로 기지로 복귀!
복귀.
금화도 팔고 석상, 항아리, 은화. 나 돈 구십삼만 칠천백사십사 원 있어!
백만 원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니, 각자 백만 원이 아니라 합쳐서 백만 원이니까 이미 우린 클리어한 거라고.
우와!
하하. 자, 그러면 오늘 배지 보상과 울트라 스페이스 텔레포터를 얻으러 기지로 가자!
가가!
좋아, 윙 배지 착용 완료!
오호, 예쁘구만.
자, 그러면은 원하는 배지 하나 골라봐.
물배지로 갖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콜? 아유, 이러고도 하나가 더 남네.
형님, 형님, 이거 혹시 갖고 계시나요?
에이, 몰라.
어어.
아, 오케이, 그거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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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짜요.
오, 나이스. 뭐 팔았다 치고 하나 덜어주도록 하지.
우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많은 일도 했는데 어서 빨리 가서 쉬자고.
빨리 자러 갈 거예요.
끼끼끼, 아직 내 일은 끝나지 않았다고. 크크크크, 나의 도둑의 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고미의 상자를 털어볼까? 일단 여기를 살짝. 돈 될 만한 게 없잖아.
<laughs>
좋아, 소리 안 나게. 네. <gasps> 이야, 이거 아이템 많잖아. 고대의 금화, 은화. 이렇게 조금씩 몰래몰래 빼가야지.
뭐라고요?
아! 아! 어! 어!
와!
아! 야!